어디로 가든지 우리 살리러 가야 돼요. 죽는 현장에 살릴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감사해도 오늘 날씨가 좀 시원해졌습니다. 오늘은 좀 침례식 받는데 좀 날씨가 좀 뜨거워야 된다 싶은데 제가 날씨가 뜨겁게 해달라는 기도를 못했어요. 왜냐, 날씨가 너무 뜨거우니까 폭풍이 와도 좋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날씨가 따뜻하다고 그렇게 따뜻하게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참 하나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의 말로만 고백하는 것이라 실제로 현장에서 그리스도 되심을 간증하고 증거할 수 있는 응답의 증인들이 되는 그런 저희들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무더운 날씨에도 우리에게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오늘 또 주님의 제단 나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이 축복의 자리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강건의 축복도 허락하여 주시고 세계복음의 언약을 주실 수 있는 증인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들로 한 축복하여 주시고 특히 우리 WRC 대회에 참석하는 우리 렘넌트들이나 참석하지 못한 렘넌트들이 정말로 시대 살리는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정말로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쓰임받는 귀한 렘넌트로 세워지는 그런 축복의 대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참석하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그 후대들이 세계복음 언약 수 있는 그런 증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의 찬송을 받으시며 우리 찬양대 찬양을 받으시며 우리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오늘 기도한 유동훈 장로님의 간절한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또한 모든 성도들에게 축복이 되게 하시고 이 부족한 종내외에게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처음 시간을 마치는 모든 시간까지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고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 침례의 의미를 알고 침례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간혹 은혜를 받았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그것은 구원받았다는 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알고 보면은 우리가 지난날의 죄라든지 원죄라든지 이런 조상들의 우상숭배라든지 이런 것은 전부 저주를 받아야 됩니다. 그렇다고 할 때 이 죄는 심각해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거기에 죽지 않도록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우리는 은혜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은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구원을 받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은혜라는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또 우리가 은혜 받았다는 말은 말씀을 깨달았을 때 은혜 받았다 그렇게 하죠. 그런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간혹 오늘 참 은혜 받았다 그러죠. 그 말은 말씀을 깨달았다 그런 뜻입니다. 은혜를 받았다는 말은 말씀을 깨달았다는 그런 말도 된다 그 말입니다. 또 간혹 가다가 보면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받았을 때 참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또 앞으로 그렇게 살 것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불신자들이 이해 못하는 말이죠. 그러나 그 사람들이 살고 있는 속에서 우리는 자세히 보면 누구든지 이해할 수 있는 말이 됩니다. 지금 전 세계는 자꾸 어려워져 가고 있죠. 당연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적 문제가 자꾸 오다 보니까 당연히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기에서 빠져나오는 것을 보고 은혜를 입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오늘 또 예배하는 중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 있기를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침례받으시는 기록이 나왔습니다. 오늘 몇 가지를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이 여기서도 굉장한 짧은 시간이지만 답을 얻어야 됩니다. 어떤 답을 얻어야 되느냐? 정말로 그리스도의 언약을 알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이 침례 요한은 그냥 기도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제대로 알았습니다. 그리스도란 단어를 제일 먼저 아는 사람이 침례 요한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언약 잡고 기도하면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13절 이후에 보면 예수님이 요한에게 침례 받으시는 장면이 나오죠. 구약의 어린 양의 피를 받아 제단에 드리면 모든 저주에서 해방받았다. 예수님의 침례는 바로 우리 인류의 모든 죄와 저주를 십자가에서 다 감당할 것 같다. 그 말입니다. 감당할 것이다. 같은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그냥 예배에 들어가지 말고 큰 은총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성령의 보혈의 능력의 피로 내 모든 죄악을 씻으시고 나를 치유해 주옵소서. 간단하게 기도했는데 오늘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다 그랬습니다. 성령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이신데 완벽한 하나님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거의 다 성도님들이 무엇을 모르냐 하면은 성령의 역사를 모른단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뜻을 내 인생에 정말로 그리스도가 선포할 수 있는 그런 증인이다 하면은 로마서 3장 23절 알아야죠. 모든 죄에서 우리가 해방받았다. 모든 저주에서 해결받았다. 사탄에게서 우리는 해방받았다. 노예 사는 그런 지옥에서 해방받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문제 해결했다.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의 성령으로 함께 하신단 말이죠. 거의 다 성도님들이 무엇을 모르냐 하면은 성령의 역사를 모르고 있습니다. 오늘 침례 요한이 예수님 머리 위에 손을 얹고는 침례를 주는 장면이 구약시대에 계속 해오던 제사장이 양의 머리 위에 손 얹고 피 흘린 모습입니다. 저는 침례식 할 때 하나 갈등을 느낍니다. 침례를 세야 되나 세례를 세야 되나 갈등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이 하는 소리가, 아이 장로교단이 됐으면 세례를 세야 되지 왜 자꾸 침례를 셌냐, 헷갈리게 혼란이 오느냐, 혼란 오도록 그렇게 하느냐. 그래서 침례를 세야 되겠다 했는데 오늘 또 서목사가 또 침례를 하니까 제가 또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또 원래 이 원어는 좀 그 밥티조라고 침례라는 말이 맞습니다. 헬라어로 침례라는 말이 맞는데 장로교단에서 이 성경을 해석할 때 자기들이 좀 좀 텃세 죽여, 텃세를 해서 침례, 뭡니까, 교단력이 약한 침례를 좀 무시하는 의미로 자기들이 세례를 썼단 말이죠. 그래서 원래 침례라는 말이 맞습니다. 그래서 침례교회를 Baptist Church라죠. 그래서 저는 침례 교단에서 침례 신학을 했기 때문에 침례라는 말이 당연한 걸로 그렇게 알고, 제가 우리 그 강릉에서 집회할 때 제가 침례를 읽었거든요. 그러니까 막 그 상위윤 목사님들이 뭘 침례를 쓰느냐 수근수근 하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나 마나 저는 침례가 맞다고 인정했기 때문에 침례라는 말을 썼는데, 이제 장로교단에 서니까 좀 침례라는 말이 원내서가 안 된다 싶어서 세례라는 말을 써야 되겠다 했는데, 그렇게 또 부목사가 침례라는 말을 쓰니까 오늘 침례하겠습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뭐 이렇게 따지면은 꼭 침례 말이 맞느냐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디오피아 내시가 침례를 받았겠습니까? 세례를 받았겠습니까? 한번 대답해 주세요. 침례 받았겠습니까? 이디오피아 내시가 세례를 받았겠습니까? 예? 침례요? 저는 세례를 받았다고 봅니다. 길가 가다가 무슨 그런 내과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이디오피아가 내시가 세례를 받았단 말도 되죠. 그런데 또 800명이 바울에게 또 침례받는 그런 말씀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러면 그 800명에게 세례를 받았겠습니까? 침례를 받았겠습니까? 예? 세례를 받았죠. 그러니까 침례나 세례나, 침례 받았다, 세례 받았다 그런 것이 의미가 아니라 이 침례 세례 받았다는 것은 구원을 받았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래서 이 침례의 의미와 세례의 의미는 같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좀 내가 몸이 불편해서 침례 받기가 어렵다, 껄끄럽다 하시는 분은 세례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례도 주기도 하고 침례도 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여러분이 그냥 예배에 들어가지 마시고 큰 은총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성령의 보혈의 능력의 피로 내 모든 죄악을 씻으시고 나를 치유해 주소라고 기도하면 됩니다. 간단하게 기도했는데 오늘 성령의 비둘기같이 임했다 그랬습니다. 성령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이신데 완벽한 하나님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거의 다 성도님들이 성령의 역사를 모른단 말이죠. 왜 그렇게 구약시대에 계속해오던 제사장이 양머리 위에 손을 얹고 피 흘리는 모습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절대로 죄의 세력과 지옥의 권세와 사탄의 권세를 이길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서 이기도록 하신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구약 때에는 연습을 해왔다가 그러다가 실제로 예수님 오셔서 십자가 질 것을 설명한 것입니다. 3절 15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5절을 우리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는 그리스도다, 여기에 답이 나와야 됩니다. 이것이 되어져야 됩니다. 왜 교회를 다니다가 그만두느냐? 예수는 그리스도다, 여기에 답을 못 내렸고 그리스도로 오는 영권을 회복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영적 싸움에 져버렸다, 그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잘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비밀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침례받은 신앙 고백과 함께 이 비밀을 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정말로 이 땅에는 비교할 수 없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정말로 예수 믿고 구원받았느냐? 여기에 아멘할 수 있으면 침례받을 자격을 주는 것입니다. 아멘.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자면 복음이 뭡니까? 모든 문제 해결받는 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구나. 바로 구약 때부터 우리는 저주에 빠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여기에서 해방하신 분이시구나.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란 말이죠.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세력을 꺾으셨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와 모든 저주를 멸하셨구나. 여기는 아멘 나와야 됩니다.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면 다 아는 것이구나. 인간의 본질을 회복하는 것이다. 현재 하나님 영 성령께서 바로 나와 함께 하신구나. 그러면 그 인생은 성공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죠. 이때부터 뭐가 오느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이 온단 말이죠. 오늘 이 비밀의 실제로 체험되어지는 문이 열려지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진짜 이 비밀, 이 그리스도 이름을 안다면 귀신이 벌벌 떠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증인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다시 분명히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란 말은 사탄과 죄와 모든 흑암의 권세를 꺾은 분이다. 그리스도란 말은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받은 자다. 그러면은 기름 부음을 누가 받았냐? 왕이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사탄의 세력을 꺾으신 진짜 왕이다. 그런 의미를 갖고 우리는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사하신 제사장이시다. 왜냐? 우리가 받아야 될 모든 저주와 재앙을 그분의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셨다. 그래서 참 제사장이시다. 그 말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지금도 응답 주시는 선지자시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참 선지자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합쳐진 이름이 그리스도다. 그 그리스도로 오신 분이 부처가 아니고 공자가 아니고 예수로 오셨다. 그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이 예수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냐 할 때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이것이 아주 정확한 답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실제적으로 알게 됐을 때 그 이름으로 오는 역사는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이름을 여러분이 체험하시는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 하나님 역사를 실제로 체험하시고 증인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살아계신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기서 설교가 끝나도 설교는 다 했습니다. 그런데 설교가 너무 또 짧으면 안 되니까 그냥 예수가 그리스도다 하고, 아, 예수가 진짜 그리스도구나, 이제 알겠다는 말은 같은 말이죠. 다른 말이죠. 같은 말이지만 다른 말입니다. 단어가 그리스도다 그 말은 이제 알겠다는 말은 전에는 몰랐는데 이제 알았다 그 말이 아닙니다. 기도하다가 뭔가 자기에게 영적 체험이 오고 변화가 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알았다는 말은 이토록 예수 그리스도가 위대하신 분인 줄 알았다 그 말입니다. 그렇게 되는 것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침례받는 우리 임경훈이는 정말 이 말을 깨닫고 아멘하는 우리 렘넌트가 되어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말은 교회 다닌다는 신자다 그게 아닙니다. 수준 중에 제일 높은 것을 깨달았다 그 말입니다. 제 지식 중에 최고의 지식, 그러니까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스도를 안다는 말은 그저 예수 믿는다 이 말이 아니죠. 하늘과 땅 세상이 없는 가장 귀중한 것을 내가 얻어버렸다. 그러니까 어떤 답이냐, 어떤 답이든 간에 내가 다 양보할 수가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비밀, 이 가치를 알아버리면 그때부터 응답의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이제 보고 여러분에게 사업도 승리하고 학업에도 승리하고 생활 속에도 승리하는 그런 귀한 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제일 귀한 거, 나는 그것을 얻었다. 그런 답이 나와야 예수가 그리스도를 알았다 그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축복, 이 비밀을 제쳐놓고 다른 것 붙잡고 있는 게 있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은 정말로 그리스도의 축복을 누리시는 증인되는 축복이 여러분에 있게 되어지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에게 한 번쯤은 그런 축복이 있어야 된다. 아, 이제 알겠다. 이런 날이 있어야 됩니다. 특히 2018년에 우리 교회에 뭡니까? 하나님 축복을 증거하는 교회로 우리가 그런 모토를 정했습니다. 2018년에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증거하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 있게 되어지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그런 날이 한 번도 없었던 사람은 예수 믿어도 30년 믿어도 역사 안 일어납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온 2018년에 전부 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체험을 하시는 그런 여러분의 증거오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 비밀을 가진 가장 먼저 알았던 사람 누구냐? 바로 침례 요한이었다. 그 말입니다. 이 고백을 가장 먼저 선포한 사람 누구냐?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그때 주님이 얼마나 베드로를 축복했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이것을 안다면 이것은 굉장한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간순간 무시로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하면은 굉장한 역사가 여러분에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려면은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한 번쯤은 먼저 아, 정말로 예수가 그리스도시구나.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했구나. 모든 흑암 권세와 저주의 세력을 다 꺾어버렸구나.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이런 날이 있어야 돼요. 이런 날이 있게 되는 그런 오늘이 되어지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히 오늘 침례받는 우리 임경우는 이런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애 한 번은 있어야 된다 그 말이죠. 그것을 보고 성령 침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여기에서 뭘 받느냐? 신앙 고백으로 오늘 받는 물침례를 받는 것입니다. 침례 요한이 받는 침례를 받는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먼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느냐 모르냐 그게 참 중요합니다. 이 비밀 가진 사람에게 날마다 응답받게 되어 있습니다. 넘어졌는데 하나님 이렇게 세워주시고 하나님을 도와주시고 모르고 지나온 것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은 그랬습니다. 하나만 알면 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시고 이분은 구약의 양의 피 흘려 죄사함을 받은 것처럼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모든 저주를 없애버리신 우리의 구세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이 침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굉장한 시간이죠. 여러분이 오늘부터 일평생 승리가 시작되는 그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물침례의 의미가 뭐냐? 요한이 예수님께 침례주는 그런 물침례의 의미입니다. 여기에 집사님들도 다 침례 받으시고 세례 받으셨죠. 거의 다 학생들도 신앙생활하면 세례를 받든지 침례를 받았습니다. 여기에 그것이 바로 요한의 물침례입니다. 제사장인 요한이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침례 요한이다 하기도 하죠. 신앙 고백의 의미가 뭡니까? 세례 받는 것을 신앙 고백하는 것입니다. 침례 받는 것을 신앙 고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예수 믿고 신앙 고백하는 것과 똑같단 말이죠. 우리가 받아야 될 모든 저주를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셨다. 그러나 여기에 굉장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요한이 침례 주었던 것을 지금 우리 목사님들을 통해서 침례를 받았습니다. 마태복음 3장 13절 14절에는 보면은 예수님께서 요한을 보고 침례를 달라 하니까 요한이 못 주겠다고 그랬습니다. 내가 어떻게 감히 예수님께 침례를 줄 수 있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요한은 대답했단 말이죠. 그때 마태복음 3장 15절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굉장한 중요한 말씀입니다. 구약의 제사장이 양머리 위에 손을 얹고 모든 우리의 죄를 양에게로 돌리는 행사가 있습니다. 제사장인 침례 요한이 예수님 머리 위에 손을 얹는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있을 수 없는 불경한 일이지만 우리의 모든 죄를 거기에 돌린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5분도 안 걸리는 침례지만 여러분이 침례를 받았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모든 저주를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굉장히 중요한 말이 나왔습니다. 요한이 침례를 줄 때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실 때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11절에 하늘로서 소리가 나기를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10절에는 곧 물에서 올라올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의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그랬습니다.
어떻게 장로교단이 이것을 그냥 그렇게 해석한가요? 물에서 올라왔다는 것은 침례를 받았다는 의미를 간증으로 이렇게 확신하잖아요. 그리고 세례를 주면은 못 올라오잖아요. 이것은 확실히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았다는 것을 의미하죠. 여러분이 이해가 안 되겠습니다만 우리의 모든 저주를 예수님께로 돌리는 그런 예식입니다. 그때 성령께서 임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거한 것입니다. 구약의 예언대로 침례 요한이 예수님께 침례 주는 의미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물에 들어갈 때는 죽었다 하는 의미입니다.
양에 이렇게 제사장이 문둥병에 안수하는 것은 문둥병이 나았다 그런 의미인데, 우리 침례는 더 확실하게 나는 모든 죄와 저주에서 죽었다, 물에 들어가는 건 죽었다, 다시 올라오는 것은 부활의 생명으로 영생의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을
간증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영원히 멸망받을 수 없는 신앙 고백이죠. 우리가 침례를 받음으로 굉장한 의미가 우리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물론 예수 믿음으로 침례를 받습니다. 여러분은 그냥 침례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침례 받았다는 것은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신앙 고백이 바로 침례이단 말이죠. 우리가 이 축복을 찾아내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성인식 그 뭡니까 성지순례 가니까 목사님들 그래요. 요단강보다 우리가 침례를 받아야 될 거 아니냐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뭐 그냥 지나가서 그렇게 못 받아 했지만은,
그래서 목사님들도 침례 중요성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침례 받은 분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입으로 고백해야 되지만 깨달아야 된다. 정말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이렇게 깨달아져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해답 안 난 자 인생은 언제든지 실패합니다. 대통령 자리에 앉았더라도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에 계신 여러분 한 분도 빠짐없이
승리 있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나온 사람은 넘어져도 성공이요, 실패도 성공이요, 아파도 성공이요, 살아도 성공이요, 죽어도 성공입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이런 고백이 여러분 있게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이 침례받는 우리 임경훈에게 이런 고백이 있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임경훈 렘넌트가 침례를 받습니다마는 오늘 침례를 받는 분이나 또 여러 성도님들이나 꼭 기억해줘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져 있다는 사실. 그래서 그것이 날이 갈수록 깨달아지고 체험되어지는 축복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침례 문답할 때 저는 딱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우리 임경훈 미션이 뭐냐, 앞으로 뭐 할 것을 기대하고 기도 제목이 뭐냐 하는 것입니다. 꼭 알아서 대답 힘차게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뭐 하기 위해서 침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냐, 이 질문을 제가 드릴 것입니다. 꼭 여기에 답을 해서 확실하게 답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모르면 저 서목사나 저 뭡니까, 너희들 가르치는 교사님들에게 물어봐서 확실히 답을 갖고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성도는 교회 다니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로 해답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그리스도로 답나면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냐 하는 그런 미션이 나와야 됩니다. 교회 다니면서 자꾸 실패하는 사람은 왜 그러냐, 이게 안 돼서 그렇거든요. 그리스도로 답 나오면은 성령의 인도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절대 승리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정말로 축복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완전히 승리하는 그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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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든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신 주님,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이신 우리가 이 고백을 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것이 고백만 아니고 현장에서 증거가 되게 하시고 내 개인에게 증거가 되게 하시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저주에서 해방받게 하시며 가정도 저주에서 해방받게 하시며 모든 생도 삶도 사업도 저주에서 해방받게 하시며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축복의 문이 열려지는 하나님의 증거를 가지는 그런 축복의 증인으로 서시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